안녕하세요, 다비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메인 수컷을 입양하기 위해 네스트렙타일에 왔는데요. 이번엔 네마카세라고 오마카세에서 따온 듯한 이름인데 미리 예약을 하면 상담 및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아이들을 미리 준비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제가 암컷은 되게 많이 모은 것 같은데 수컷이 너무 없더라고요. 또 지난 영상에서 그 다이노마켓에서 데려온 그 친구가 수컷이면 좋겠다 라고 한 개체가 암컷이 돼버렸으니 핑계삼아 데리러 왔어요. 그럼 어떻게 상담이 이루어지는지 간단히 보고 또 제가 그중 어떤 아이를 데려갈지 함께 보시죠.
네, 제가 지금 크레 키운 지 거의 이 년이 넘었는데 이제 무작정 이제 암컷만 <laughs> 위주로 모았는데 보니까 수컷이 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무작정 브리딩 하기보다는 이제 경험 많으신 사장님한테 상담을 통해서 조언을 받고 싶어서 왔는데 오늘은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어, 사실 다비드님이 이제 저희의 이제 행사장에서 인연으로 시작해서 이제 크레 키우신 지 한 이 년 반 정도 되신 것 같은데, 뭐 다양한 타입들의 암컷들이 많이 있고 이제 본격적으로 브리딩을 하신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hatching하고 싶은 목표나 이런 거에 맞춰서 이제 조합을 어떻게 짜야 될지 이제 조언을 좀 구하러 오셔서 저희가 마침 이제 도마카세라고 꼭 분양을 원하는 이제 상담이 아니더라도 이제 그런 브리딩이나 아니면 키우면서 어려운 점 이런 상담하는 예약제 시스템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마침 시간이 돼서 다비드님이 오셔서 상담을 좀 하시긴 했고요.
음, 음, 음. 도마카세는 그 오마카세에서 따온 그런 뜻인가요?
어, 맞아요. 이제 저희가 이제 요즘에는 이제 네마카세로 <laughs> 홍보를 하긴 하는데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음, 네.
이제 아무리 이제 요즘 유튜브나 뭐 인스타나 이런 데 정보가 많이 있다고 해도 이제 본인의 개체들이 브리딩을 할 때 이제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긴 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오늘 상담, <laughs> 상담하면서 이제 낙서한 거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비드님이 데리고 계신 뭐 개체들 이제 사진이랑 뭐 정보들 보면서 이제 뭐 어떤 거를 목표로 하는지, 브리딩을 목표로 하는지, 어떤 게 애로사항이 있는지, 문제사항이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상담을 하고 조금 어떻게 보면 시크릿 모드로, 그러니까 저희가 일반적으로 평소에 이제 도마뱀을 상담하거나 행사장에서는 이렇게 자세한 상담을 하긴 힘들고요.
음, 음, 네. 음, 음,
이제 이렇게 예약, 예약제를 통해서 오셔서 조금 더 딥한 정보나 이제 꿀팁 같은 거를 방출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오늘 다비드님이 이제 주 상담 내용은 이제 집에 암컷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laughs> 맞아요. 야금야금 모았어요.
<laughs> 한 뭐 열다섯 마리, 열여섯 마리 있고 의외로 수컷은 또 두 마리인가 밖에 없어서 이제 결정적으로 수컷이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수컷은 항상 많아야 되긴 하거든요, 브리딩을 하실 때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오늘 보신 수컷이 여기 있고 이제 hatching을 하고 싶어하는 형태를 어떤 건지 한번 다시 보면서 이제 조합별로 형질을 한번 뜯어서 이제 이런 형질은 이런 형질이다, 이런 형질은 어떤 애들이랑 mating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상담차 이제 좀 파업을 시키면서 이제 상담을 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상담했던 친구들 한번 같이 보면서 설명 들어갈게요.
네. 다비드님이 오늘 상담하면서 이제 hatching 목표가 tricolor인데 whorl이나 white spot이 많은 이 차 형질보다는 삼 차 형질이 좀 많은 애들을 hatching하고 싶어 하셔서 보여드린 애인데, 요 친구를 보여드린 이유 자체는 당연히 얘보다 더 화이트가 많이 번진 tricolor도 저희는 있는데 다비드님이 암컷들이 스팟 타입이 다 많더라고요.
음. 네, 맞아.
다 거의 다 이제 스팟이 취향이라서 그러신 것 같은데 스팟 타입이 많아서 이제 요런 whorl이 좋은 스팟도 같이 공존하고 있는 pin tri랑 mating을 했을 때 이제 다비드님의 암컷의 장점들과 수컷의 장점들이 합쳐져서 이제 삼 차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애들을 hatching할 수 있는 목표가 있으니까 이 친구를 한번 보여드리긴 했고요.
음. 음.
이 친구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화이트는 엄청 색감이 좋은 퓨어 화이트고 이제 whorl이 굉장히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은 개체고 상단에 이제 스팟들도 white spot들도 잘 번져 있는 전형적인 pin tri 수컷이고, 여기 보시면 crown fin의 화이트도 두껍진 않지만 white fin이랑 dorsal의 화이트도 좋기 때문에 아마 이제 다비드님이 지금 이쁜 암컷들이 꽤 많아요.
음. 네. 음. 음.
<laughs> 이쁜 암컷들이 꽤 많고 색감이 좋은 암컷도 있고, 근데 결론적으로는 whorl 타입이 아니라 다 스팟 타입이어서 이 친구랑 이제 조합을 했을 때 결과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린 친구입니다.
음. 음. 지금 어떤 친구죠?
어, 이 친구도 아까 이제 상담을 하면서 다비드님한테 필요한 수컷이 있긴 하지만 수컷들도 또 스팟 타입이기 때문에 <laughs> whorl이 무조건 필요한 white whorl이 이제 whorl이 좀 높은 개체가 필요한 상황이어서 오늘은 whorl 타입 수컷 한 열 마리 정도 봤죠, 저희.
네. <laughs> 맞아요. 음.
열 마리 중에 <laughs> 이제 이상형 월드컵에서 이제 두 마리를 이제 추려적긴 했고요.
네, 맞아요.
이 친구도 이제 전형적인 whorl 타입의 pin tri 개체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은 아까 그 친구보다 whorl은 훨씬 높은 이제 whorl의 이제 밀도나 그런 거는 저 친구 아까 처음 보신 친구가 더 좋긴 한데 whorl 높이 자체는 이 친구가 훨씬 더 높고, 마찬가지로 상단에 아까 일 번 친구보다 white spot이 조금 적긴 하지만 이제 white spot도 자리 잡고 있고 dorsal white도 괜찮은, 좀 이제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이제 월빡이, whorl이 빡빡하게 들어가 있다 그래서 white whorl이 두껍게 밀도 높게 들어가 있는 whorl 타입 tri 수컷이긴 하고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아까는 파업이 좀 돼 있었는데 지금 금세 좀 색깔이 좀 빠졌네요.
<laughs> 그러게요. 금방 죽어버리네.
네. 아까 그 친구, 요 친구 파업했을 때 다비님이 뭐 사진 찍으신 게 있어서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요즘 제일 많이 이제 tricolor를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거는 다들 이제 whorl이랑 스팟을 합치고 싶어 하시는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음.
음.
그런 거는 이제 네마카세를 통해서 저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하고요.
네.
저희가 이제 네마카세를 매장에서만 진행하는 이유는 뭐 행사장 특성상 정신이 없기도 하고 사실은 개체가 저희가 좀 많은 샵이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샘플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샘플들까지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이제 요런 애들을 만들 때 어떤 조합으로 해야 하는지, 어떤 애들이 조합이 좋은지 뭐 그런 상담을 드릴 수 있는 게 이제 네마카세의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다비드님이 최종적으로 나중에 hatching을 하고 싶어하는 타입의 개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친구 이제 파업이 지금 안 돼 있고 아직 조금 해가지고 이제 형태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제 보면 whorl도 굉장히 높은 친구고 이제 스팟이 잘 자리 잡고 있는 tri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whorl이 굉장히 높게 자리 잡고 있고 상단에 지금 카메라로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 스팟이 여기 짜짜짜짜하게 막 박혀 있거든요. 근데 얘도 이제 아직 성체는 아니어서 성장하면서 이런 화이트 스팟이 번지고 whorl도 조금 퍼질 수 있는데 이런 타입이 이제 다비드님이 hatching을 목표하시는 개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사실은 요즘 제일 인기 많은 타입이긴 합니다.
<laughs> 음.
whorl과 스팟이 합쳐져 있는 tricolor가 요즘 약간 대세 같은 느낌이 있긴 합니다.
친구 진짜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마카세? 요거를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사실은 다비드님이 뭐 광복절부터 오늘까지 총 이틀에 걸쳐서 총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상담을 한 것 같은데 저희 이제 네마카세 이용하는 방법은 저희 인스타나 이제 하사모에서도 공개가 되어 있는데 이제 저한테 개인톡을 주셔서 시간이나 뭐 일정을 예약을 주셔도 되긴 하고요.
그렇죠. <laughs> 음. 음. 네.
그게 아니면 이제 저희 채널이 따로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 채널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실장이랑 저랑 둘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채널로 연락 주시면 일 차적인 상담하에 일정을 예약하고 시간을 서로 조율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그럼 이제 두 친구 중에 어떤 애를 데려갈지 고민을 좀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같이 고민해 보시죠.
음, 이건 또 어떤 시스템이죠?
이제 저희가 개체가 많다 보니까 어떤 이제 특정 이쁜 개체나 이런 거를 체크를 하긴 하지만 모든 개체를 체크할 수는 없어서 이제 상담을 하거나 보여드릴 때 이제 조금 더 빨리 찾자는 의도하에 등급제를 조금 지정을 했고요.
음. 음. 음.
이제 저희가 해칭하자마자 제가 확인하고 이제 각 라인별로 이제 등급을 지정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이제 모든 소자에든 중자에든 다 등급이 다 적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긴 하고요.
네. 네.
태어났을 때부터 C 등급부터 C, B, A, S, 그 다음에 S 똑같이 S인데 클로버 하나, 두 개, 세 개까지 총 일곱 개의 등급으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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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급이 이제 곧 퀄리티자 가격인 거죠.
맞아요.
음.
이제 저도 처음에 이제 이 시스템을 도입할 때 이제 저희 실장이나 매니저들이랑 회의를 할 때 어쨌든 생명의 모든 개체가 이제 다 평등한 건데 이제 등급을 지정하는 거에 조금 마음이 안 좋긴 했는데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이제 저희가 상담할 때도 편하고 이제 왜 이 친구들이 이제 등급별로 가격이 다르고 퀄리티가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도입하기는 좀 잘한 것 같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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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번 등급별로 한번 간단하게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 친구는 무슨 등급이죠?
이 친구는 이제 지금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등급 중에 가장 낮은 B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긴 하고요.
음. 네.
저희가 이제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낮은 등급이라고 설명드린 이유는 사실은 이제 C등급 아이들은 이제 도매로 이제 분양이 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 이제 제일 낮은 등급이 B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음. 네. 음, 이 친구가 <clears throat> B등급인 이유가 간단하게 있을까요?
어, 뭐 사실은 이렇게 성장하면서 저희가 설정하는 건 아니고 태어났을 때 모습으로 저희가 설정을 하긴 하는데 크다 보면 사실은 B등급이 S등급이 되는 경우도 있긴 하, 하고요.
네.
이제, 이제 아마 이, 이 친구는 태어났을 때 스팟 타입이라서 스팟이 좀 적게 태어나서 B등급을 부여한 것 같은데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B등급보다는 조금 높은 등급을 줘도 되지 않을까 싶은 친구긴 하네요.
음. 음. 네. 네.
이제 화이트가 많이 번지는 tangerine이 들어간 pintai bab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핀트라이.
보통 B등급 개체들은 뭐 저희가 미국 온 때부터 뭐 성별이 이제 암컷이든 수컷이든 대충 분양가는 한 이십만 원에서 최소 이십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 뭐 퀄리티에 따라서 뭐 그 밑으로 떨어지거나 이제 등급이 올라가면서 금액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제 B등급이라고 했을 때 그 정도 분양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이 친구는 무슨 등급이죠?
이 친구는 지금 A등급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음. 네.
이제 이 친구도 아마 태어났을 때는 스팟 타입으로 태어났긴 할 건데 지금 이제 사이즈가 작긴 한데 화이트가 많이 번졌고 지금 보시면 white crown이나 dorsal에 이제 화이트가 잘 자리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tangerine 색감이 좋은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아까 B등급 개체가 이제 태어났을 때보다 지금 많이 이뻐진 <laughs> 상태라서 이제 등급의 차이가 확 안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이 친구가 이제 기본적으로 A등급의 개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A등급의 개체는 보통 사십만 원에서 한 육십만 원 사이 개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친구는 어떤 친구죠?
이 친구가 이제 S, 그냥 아무것도 없는 클로버가 없는 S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
이 친구가 이제 다비드님이 좋아하시는 whorl이랑 스팟이 공존하는 whorl spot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는 애들이 다 작은 애들이라서 아직은 영상에 잡힐진 모르겠는데 whorl도 굉장히 화이트 색감도 좋고 whorl도 굉장히 높게 자리 잡혀 있고 상위 레터럴에 화이트도 많이 자리 잡혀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S등급은 보통은 이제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 백이십만 원 정도까지 형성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 친구는 어떤 친구죠?
이 친구가 이제부터는 이제 똑같이 S grade인데 이제 클로버가 하나 붙든 두 개 붙든 세 개 붙든 그 결정이 되는 친구들이긴 하고요.
네. 음, S보다 한 등급 올라간.
사실 어 그쵸. 한 등급 더 올라간 약간 프리미엄 라인, 이제부터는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은 S인데 이제 등급이 이제 클로버 하나 있는 개체들은 뭐 분양을 하긴 하는데 조금 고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에스 투부터는 이제 사실은 킵을 할지 분양을 할지 좀 고민을 하는 단계고, 에스 쓰리는 그냥 죽어도 안 판다, 엔에프에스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친구까지는 이 정도 등급은 분양이 가능한 친구고, 얘도 마찬가지로 다비드님이 좋아하시는 월이랑 스팟이 공존하는 tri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무조건 음, 네,
이, 이 친구는 아직 작은데도 이미 완성형으로 dorsal이나 크라운이나 레터럴의 화이트가 다 잡혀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에스 원 등급은 저희가 이제 개체마다 이제 조금씩 다르, 달라지긴 하는데 성별이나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에스 원 등급은 기본적으로 백오십만 원 이상, 뭐 백이십만 원 이상 뭐 요렇게 형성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이 친구는 어떤 친구죠?
이 친구가 이제 대망의 에스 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네스트렙타일이 어쨌든 나뭇잎 이제 둥지 약간 요런 느낌의 이제 상어여서 클로버를 붙이기 시작한 건데, 이 친구가 이제 클로버 세 개짜리 에스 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마찬가지로 월이랑 스팟이 공존하는, 이 친구도 여기 보면 펜이랑 비교해보면 엄청 작은데 이미 레터럴이랑 dorsal이랑 white crown까지, 뭐 여기서 tangerine까지 들어갔으면 좋겠지만 이제 tangerine 빼고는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저희 실장이 사진 찍다가 꼬리가 좀 잘려가지고 <laughs> 꼬리가 없긴 한데 어차피 사실은 이 친구는 킵이어서 암컷이든 수컷이든 저희가 킵을 할 거여서 요런 게 에스 쓰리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러게요. 네. 음, 어, 네. 음, 음, 범인이 실장님이셨군요.
어, 그쵸. 뭐 보통 저는 꼬리를 뭐 잘 안 자르는데 뭐 이제 혹시나 이제 근데 개체마다 다르지만 가끔 가다가 지 혼자 꽃자를 하는 애들도 있긴 해서.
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등급을 이제 한 팔 개월 정도 시행했는데 보통은 저희 제 눈이 맞습니다.
네,
이제 보통 B등급이든 A든 S든 그 등급이 저희가 조금 짜게 등급을 부여하기 때문에 어 얘는 나중에 A가 될 것 같은데 해도 지금 당시에 B등급이라면 B등급을 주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이제 B등급이었지만 나중에 커가면서 이뻐지는 애들도 있긴 하고요.
네. 음,
마찬가지로 이제 보통 S등급, 이제 고 높은 등급에서 낮은 등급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없는데 낮은 등급에서 위로 올라가는 경우는 종종 있긴 하고요.
음, 음.
이제 등급에 따라서 금액이 제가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제 보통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거고, 일반적으로 고 분양가보다 보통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뭐 네마카세 상담은 만족하시나요?
네, 이제 만족하고 <laughs> 이제 제가 저 두 친구 중에 고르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음,
마음의 결정은 좀 하셨나요?
이 친구로 그냥 주세요.
뭐 사실은 당연히 <laughs> 둘 다 이쁜 친구긴 한데 이제 이 친구가 더 다비드님이 원하는 아이를 해칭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이 친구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친구 이제 이쁜 친구니까 이쁜 애들 해칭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무사히 집으로 잘 데려왔고, 이 친구를 데려온 이유는 음, 영상에서는 크게 막 와닿게 안 보일 수 있어요. 근데 행사장 촬영 갈 때도 느끼는 거지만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면 이 두 친구의 가격 차이가 왜 났는지 모르겠고 퀄리티 차이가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보면 아까 그 친구랑 이 친구 월의 두께 차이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두꺼웠어요. 그래서 뭐 어차피 제가 좋아해서 데려가는 건데 마음에 드는 애로 데려가자 해서 데려왔어요. 뭐 너무 만족하고 앞으로의 브리딩이 더욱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아, 이번에 이벤트성으로 제가 해칭했던 입문용 개체들을 만원에 세 분 선정해서 통 포함해서 분양을 보냈는데 음, 대체적으로 만족스러운 분양이었어요. 어, 자녀 세 분 있으신 구독자분이 데려간 그 친구는 제가 처음 해칭한 뜻깊은 개체인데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좋더라고요. 크레라는 반려동물을 나이 상관없이 다들 즐기며 키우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